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또 하나님께 예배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인류 역사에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이 전쟁이라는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인도 차이나 전쟁, 특별히 같은 민족끼리의 이 전쟁이라는 상처와 후유증은 크고도 깊고 오래 갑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진 우리 한반도, 우리 민족의 역사 가운데서도 크고 작은 전쟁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처럼 71년 동안 남북이 분단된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것은 참 비극인 것입니다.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 김일성이 6.25 새벽 4시에 북에서 남을 침공한 이 동족 상잔의 전쟁에서 북한은 결코 자유롭지를 못합니다. 저들은 분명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끼리의 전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베냐민 지파와 더불어 전쟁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세상에서 사랑과 평화, 복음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이 서로가 서로에게 이 총칼을 향하는 이 전쟁을 한다는 것은 참으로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변 나라에 커다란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멸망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몇 번 이기고 몇 번 졌느냐에 있지 않고 최후 승리를 누가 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전쟁의 결과는 승패를 떠나서 모두에게 아픔과 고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 12절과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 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아멘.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청하라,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냐민 지파는 어리석었습니다. 듣지 않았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인 것 그 자체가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레위인의 첩을 비참하게 죽인 자신들의 비류들, 즉 이 불량배들을 스스로 징계해야만 했습니다. 자신들에게 속한 이 불량배들이 행한 일을 결코 감싸거나 덮어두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무법하게 행하고 라는 뜻은 교만하게 행동하다, 듣지 않는다, 이러한 뜻이 무법하게 행하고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에요. 재판장의 판결에 순종하지 않거든 죽여라. 이유는 성소에서 내린 판결은 하나님의 권위에 의하여 내려진 최종 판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베냐민 지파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베냐민의 불량배들은 10계명 중에 살인하지 말라 하는 이 6계명을 어겼습니다. 또한 간음하지 말라 하는 이 7계명을 어겼습니다. 그뿐 아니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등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는 이 10계명 중에 10번째 계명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불량배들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베냐민 지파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은 형제들인 이스라엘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신들이 속해 있는 이 성읍의 사람들을 다 모이게 해서 나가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자, 이렇게 한 것입니다.
이 불량배들은 어떠한 불량배들이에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를 하지 말라는 이 구계명도 어겼습니다. 베냐민 지파들은 불량배들의 이러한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도록 권면하기는커녕 저들을 변호하고 전쟁을 일으킨 것이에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그 불량배들을 위하여 거짓 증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3계명까지도 이들은 어긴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무시하는 경우도 흔하지 않습니다. 6계명, 7계명, 10계명, 9계명, 3계명까지 범하는 총체적인 이 난국이었습니다. 펜실베니아 주의 댐을 조사하던 기술자들이 인근 주민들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이 댐은 안전하지 않으니 다른 곳으로 이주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콧방귀를 쳤습니다. 그해 가을에 댐을 조사하던 조사단이 다시 와서 경고를 했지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니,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일이 아닌가. 우리에게 미리 겁을 먹도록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러나 보름이 지난 1889년 5월 31일 댐은 홍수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 댐의 붕괴로 주민 2200명이 삽시간에 몰사하는 미국 역사상 대홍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듣지 않는 이러한 행동은 이방인들이나 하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어떠한 복이 있을까요? 모세는 신명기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러한 복이 사랑하는 우리 교회와 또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에 일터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번제와 다른 제사들보다 당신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이 전쟁을 하나님의 뜻에 맡긴다는 심정으로 하나님, 내가 나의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라고 하나님께 세 번씩 물어봤어요. 18절에도 보면은 하나님께 여쭈어, 23절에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27절에도 여호와께 물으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전쟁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순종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물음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베냐민 지파를 너희의 손에 붙였다. 너희가 승리하도록 내가 도와주겠다 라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경청하고 또 순종하는 복을 또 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자, 우리 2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2,000명을 땅에 엎드려 드렸으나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땅에 엎드려 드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만을 내려놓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냐민 지파의 이 교만, 불행은 무엇이었을까요? 첫째는 자신들의 이 불량배를 내어놓지 않고 옹호한 것입니다. 둘째는 적반하장격으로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키는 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저들의 불행은 무엇이냐? 처음 두 번의 전투에서 이겼다는 데 있었습니다. 적은 군사력으로 이긴 것이 아주 기고만장하였습니다.
26,700명으로 40만 명을 상대한 거예요. 베냐민 자손이 26,700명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40만 명, 15대 1로 이렇게 싸운 거예요. 그리고 39절을 보면은 세 번째 전투에서도 저들의 이 교만이 아주 충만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30명 정도를 죽였을 때, 아, 이번 싸움에도 우리가 이겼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영광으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악인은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기자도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고 속히 베임을 당하게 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하여 질 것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냐민 지파 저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은 안중에도 없었어요. 그들의 안목은 오직 현재만 바라보는 어리석음에 있었습니다. 우선은 먹기 좋은 이 눈앞에 있는 이 꽃감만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불과 세 번째 전투에서 30명을 죽이고 벌써 승리한 것처럼 샴페인을 일찍 터뜨린 거예요. 교만으로 충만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때까지 자신들의 운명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정치가며 학자인 다니엘 웹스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국무장관으로 있을 때 일입니다. 뉴욕의 어떤 호텔에서 저명한 사람들 한 20명 정도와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식사 후에 서로 담소를 나누고 있는데 웹스터는 가만히 고개를 숙이고 있더랍니다. 그때 옆에 있던 사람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웹스터 씨 일생을 통해서 당신의 마음속에 들어온 생각 가운데에 제일 중요한 생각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웹스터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일을 이 다음에 하늘나라에 가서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생각을 할 때 내 마음이 제일 엄숙해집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두 번의 전쟁에서 패한 이스라엘은 베냐민 지파와는 대조적으로 전투 준비를 잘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저들은 군사들을 매복을 했어요. 그리고 매복한 군사들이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공동체가 서로 마음이 하나 되어 주 안에서 하나가 될 때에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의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성도가 서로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고 합력을 할 때에 사탄의 힘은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권세가 바로 내 권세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물어보았어요. 다윗의 장점이 무엇일까요? 다윗은 매사를, 범사를 하나님께 여쭈어 보았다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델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서 앉아서 날이 저물도록 울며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승리의 약속을 받았지만 저들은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삶도 이 악한 세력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입니다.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늘 항상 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의 틈만 있으면은 정말 꽉 잡아먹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방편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바라기는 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전인적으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앞에서 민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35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시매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5,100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죄의 삯은 반드시 사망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베냐민 지파에게 화가 미치게 되었습니다. 전쟁의 전세가 바뀌어서 이스라엘에 숨어있는 복병들이 일어나서 일제히 베냐민을 기습합니다. 그들의 성을 친 것입니다. 30명가량이 죽어서 도망가는 척하던 저들이 갑자기 유턴을 해서 베냐민 사람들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기세 등등하고 교만이 충만했던 베냐민 사람들은 이제 반대로 자신들이 허겁지겁 도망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저들의 용사들 25,000명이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낙엽을 줍듯이 따라가서 저들을 죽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직면한 그들이 용서받기에는 너무도 늦었습니다. 그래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광야로 도망갔어요. 모든 기회를 다 상실하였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노아 시대에 타락한 백성들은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방주에 들어갈 때까지도 장가가고 시집가며 먹고 마시고 즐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와 같이 직접적으로 자신들의 이 눈앞에 또 심판이 닥칠 때까지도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미 때가 늦어서 구원의 길이 없었습니다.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지, 혹 저물 때일지 밤중일지 다굴 때일지 새벽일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러면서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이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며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리하리라. 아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예수님이 오실 때에 내가 애곡하거나 비통해하는 것이 아니라 기쁘게 할렐루야로 맞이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리석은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모든 인류가 죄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레위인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이스라엘이 골육상잔, 동족상잔의 범죄 이 전쟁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속한 이 불량배들 때문에 그들을 옹호한 이 베냐민 지파들이 멸망을 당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죄와 허물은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고 이렇게 집단적으로 공동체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한 사람의 선행으로 많은 사람이 유익을 얻게 됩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나 한 사람이 작은 예수로 흔들리지 않고 말씀에 바로 서서 지혜롭게 행동한다면 초대교회의 성도들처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둠이 지나면 새벽이 오듯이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 반드시 승리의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 삶 가운데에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여쭙고 듣고 물어보겠습니다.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겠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늘 묵상하며 이 상황과 환경에서 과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늘 묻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내가 민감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바라기는 내가 속한 이 가정과 일터, 교회와 사회를 유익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복의 근원과 축복의 통로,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